이거 어제 짱나갖고 그냥 한가에 다 던져버렸음. 아, 공미가 문제였구나. 체감 딱딱한 애들 쓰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곤살베스와 함께하는 포르투갈 현역 케미 받는 포르투갈 단일팀. 자, 뭐야? 야, 뭐야? 얼굴 없는 가수도 아니고 왜 얼굴이 없어졌어? 야, 우리 무티뉴 왜 호날두 됐어? <laughs>
I'm moving on up, I'm moving on.
아, 근데 지금 좆됐어 지금 나. 어? 이거 지금 승률 개판났음. 내가 전 시즌 300등 찍고 이제 새 시즌 시작하자마자 공식 경기 돌리는데 아니 뭐 죄다 슈챔이야. 와, 게임이 너무 빡세니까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다랄까. 무티뉴! 오늘 간만에 배성재 아나운서 최지연 선생님 목소리 듣고 싶어갖고 관중의 함성소리 좀 더 키워야겠다. 현장감 넘치게 게임해야겠다.
에우제비우 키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만 더 능력도 뛰어납니다.
그렇습니다. 뭐 헤딩, 양발킥, 스피드 모든 것을 공격수죠.
아, 왜 이렇게 이 팀 쓰다 보니까 별론 것 같지? <laughs> 아, 이렇게 다들 뭔가 하나씩 나사가 빠진 것 같지?
자, 좋은 찬스예요.
짜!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빠! 와우!
방어하기 가장 어려운 호날두.
하지만 페드로 곤살베스
슈팅 시도 득점합니다. 판타지스타 델피에로
왜 수비를 안 하지 나?
깔끔하게 성문 앞에서 언제나 쿨한 남자죠.
수비가 이렇게 어렵지? 수비가 NG팀보다 별로야. 그니까 아니 NG팀은 진짜 거의 안 뚫리는데? 빡빡한데 그냥
백힐 잘 넘겼습니다.
아주 절묘합니다.
슈챔이랑 붙어도.
무티뉴
됐다.
주고받는 좋은데요.
헤나토 산! 아씨.
헤나토 산시스
다시! 헤나토 산시스!
끌어냈습니다.
<laughs> 드디어 됐네. 나이스. 뭐하는데? 아니 뺐으면!
움직이는 델피에로입니다.
아니 진짜 애들이 이런다니까? 여기 애들이? 포르투갈?
공격수가
이걸 비기네. 아니 근데 이미 영입을 해놨는데 중요한 게 <laughs> 좆됐다. <laughs> 자, 레앙, 여러분들 레앙, 예, 그 선수입니다. 이 친구 덕분에 제가 많은 걸 잃었고 또 많은 걸 얻었죠. 아, 근데 이거 체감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뭐야. 드리블 134 나오는데? 결정력 124에다 속도가 되게 빠르고, 그리고 이제 몸싸움도 좀 세고 양발만 아닌 게 좀 아쉽고, 그 다음에 칸셀로를 이제 중미에 두려고. 이 친구가 원래 풀백인데 예감 달려있고 막 중거리 슛 선호에다가 슈퍼 125에 중거리 125 나오고, 커브 124. 이 친구 ZD 많이 쓸 것 같아. 몸싸움 조금 약한 거 하고 이제 헤더 좀 약한 거는 조금 아쉬운데. 산시스도 좀 그런 느낌이었으니까. 헤나토 산시스도 물론 슈팅이 되지만 얘는 ZD가 안 됐어가지고 얘 커브가 약해서. 그리고 제비를 빼면서 완벽한 이제 현역팀이 되었어요. 예. 근데 중요한 건 레앙이랑 칸셀루 둘 다 이거 안 받아. 얘네 2021년 포르투갈 국대가 아니었나? 일단 얘네 둘 써보고 좀 결정해야겠다 여러분들. 왜 다 하향세야 이거. 큰일 났네. 아니 산시스가 섰네 컨디션이. 무티뉴 빼야겠네. 좀 그 이상이. 와 이거 뭐야. 크레스포 새 시즌이네.
자, 마나파의 터치입니다.
와 레앙 뭔데?
자, 마나파의 터치입니다.
와 레앙 뭔데? 이야 레앙 뭐, 야 방금 뭐야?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야 얘 방금 씨 움직임 예사롭지 않은데? 칸셀로 슈팅 한번 봐야 되는데.
칸셀루에게 공을 전달했습니다.
아, 내 오른발 각으로 나와야 되는데. 에라 모르겠다! 와 씨!
좋은 슈팅 시도 하지만 골대
<laughs> 이거 위치 다 바꿔야겠다. 레앙이랑 칸셀로 둘 다 위치 바꿔야겠다.
마무리를 잘해야
얘네 둘 다 ZD가 개 맛있을 것 같으니까 얘네 위치를 이렇게 바꿀게.
맞습니다.
이렇게. 그렇지.
연결받는 페드로 곤살베스.
자, 퍼터. 별로 안, 좀 빠른데?
자, 맞춰볼 수 있는 좋은 상황.
자, 찬스죠.
빵! 아, 저걸 저렇게 막아버리네.
지금 이 패스 정말
레앙 머리 한번 대볼래?
자, 넘겨줘야죠.
이야, 오케이! 레앙 머리 한번 대볼래?
자, 넘겨줘야죠.
이야, 오케이! 자, 재앙 아닙니다. 신앙입니다, 신앙. 예.
시야 확보하려고 파트릭 비에이라.
오늘 노팅엄 포레스트 맞지? 걔 낚일 뻔했네.
페리시 뚫어냈습니다.
아!
결국은 승부의 균형추를 맞춥니다.
아씨! <laughs> 아니 근데 수비가 왜 이렇게 어렵지?
그렇습니다.
무과금할 때보다?
후반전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또 그 선.
<laughs> 씨, 또 버텼다. 야! 아, 레앙 방금 버티는 거 여러분들. 히트였다, 히트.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됐다. 왔다 이거. <laughs>
호나우두인데요. 칸셀루 관여하는 라파엘 레앙
버터. 크로스. 야! 버터.
터치합니다. 레앙
빵! 빵! 해서 한 번 더!
문 앞으로 올립니다.
아, 씨. 아니 이 친구 크로스 수치가 좋길래 뭐?
페리시치에게 건네줍니다.
아니 수비 뭐 하는데?
골키퍼 나왔습니다.
이걸 못 넣네? 칸셀로도 뭐 하나 보여줘야 되는데.
전부 남지 않은 가운데 여전히 동점입니다. 양팀이 공격의 고삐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조진 거 같아 나. 와! 와! 아, 조진 거 같아 나. 와! 와!
리드를 잡습니다.
<laughs> 야, 이 인자기급 위치 선정.
리드를
아니, 이 친구 위치 선정이, 야, 이거 맛있다.
수 있는 골.
어? 이게 하파엘 레앙이랄까. 아, 근데 그건 그거고. 아, 진짜 우리 팀 어떡하지? 수비 이거 어떡하지?
페리시치 뚫어냈습니다. 결국은
건강이 많이 악화됐네요. 이 정도면 입원해야 될 것 같은데? 왜 경기 뛰려 그러는 거야? 하겠습니다. 레앙은 방금 골 넣고 기분 좋아졌다. 수수료 쿠폰이요? 아, 그 모을 때 동안 또 무과금 하면 되지. <laughs> 난 무서울 게 없어.
페드로 곤살베스.
난 무서울 게 없어. 무과금이 있기 때문에.
자, 옆을 봐야죠. 무티뉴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이야, 이 친구, 야, 얘는 괜찮은 것 같다.
되는데요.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어우, 야, 맛있는데? 위치 선정이?
좋은 출발이죠.
멀티 능력이 대단히 좋은
컴뽕 없다. 아니, 컴뽕 빠지고 게임한다니까. 아, 아까부터 진짜 전판까지 아팠어요.
네.
그리고 지금 조금 기분 좋아진 단계고.
여기는 올드 트래포드입니다.
운동하는 잉글랜드 대표팀 경기가 또 열렸던
좋았다. 좋았다. 한 번 더. 이게 호날두한테 공간이니까 안 들어가는구만 이거.
센터백 그리고 중앙 미드필더 모두 소화가 가능합니다.
그 칸셀루는 그 뭐 하나?
정말 좋네요. 자, 좋은 패스 플레이였습니다.
아, 칸셀루 완벽한 6시.
상대에게 덜미를 잡힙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레앙이 이거 헤딩을 자꾸 맛있게 해주니까 자꾸 올리게 되네. 좋다. 왜 이렇게 빨라?
파이널 서드에 접근한 라르손 좋습니다.
페레이라가 느린 건가? 아니 진짜 수비 개병. 아, 와, 저걸 못 넣네. 근데 그 와중에.
기회. 칸셀로 전개해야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왔다. 가보자. 레앙이다. 와, 와, 얘, 와, 대박. 얘 무조건 머리에 얹히는데?
정말 선방이 나왔습니다.
아, 페레이라 너무 귀엽다.
파이널 서드에 접근한 라르손 좋습니다.
아,
블린트의 공간. 호날두 전개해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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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호, 어떻게 막았누?
마크맨이
자, 찬스입니다.
공 벗어납니다. 골킥.
<laughs> 내가 만약에 이거 또 날두 또 팔면은 나 날두로 거의 1000억 손해보는 건데 이러면.
라르손의 플레이입니다. 칸셀로의 터치입니다.
자, 이거 한번 올려볼게요. 곤살베스. 이야! 야, 헤딩 맛집인데 은근히? 곤살베스도 헤딩을 은근 잘한다니까 보면은. 아, 이거 좀 수비만 좀 보강되면은 좋을 것 같아. 수비 애들이 뭔가 좀 애들이 좀 둔하다 해야 되나? 다? 아, 왜 이렇게 잘 뚫려? <laughs> 아, 왜 못 따라가?
해트리션입니다.
아, 상대가 개 빠른 건가? 아, 뭐지? 나 뭔지 모르겠음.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아, 너무 자동문이야 느낌이.
멋진 선방이었습니다.
아, 왜 패스를 빨리 안 하노?
페드로 곤살베.
오! 버터!
자, 돌파가 됩니다.
뿜! 뿜!
찬스입니다.
뿜! 뿜! 뿜!
슛! 손흥민 던집니다.
<laughs> 아, 레앙이 다 하는데?
파도 치는 소리가 골문에서 들렸습니다.
아, 좋습니다.
레앙이 호날두보다 좋은 것 같다. 여러분들.
이래서 팀에는 레벨이
산시스 넣어야 되네. 칸셀루 시유 <laughs> 재단퇴. <laughs> 바로 퇴물. <laughs> 왠지 호날두 나가면 갑자기 게임 개잘 되는 거 아니야? <laughs> 호날두 나가서 게임 막 잘 되면은 이거 호날두 탓이다.
높.
레앙.
문전으로
우와! 아니 레앙 씨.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야, 얘 분명 6시였는데 컨디션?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얘 와, 헤딩을 왜 이렇게 잘해?
아, 이런 패스만으로 오늘 다득점도 가능한.
다비드 알라바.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근데 걔도 피지컬이 막 그렇게 딱딱해 보이진 않아. 아니 이거 봐. 아니 와. 님들 뭔지 알겠죠? 얘네 특, 포르투갈 애들 특. 미끌미끌 열매.
잘 막아냈죠.
미끄러지기만 해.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지.
하파엘 레아. 엔제비오를
야! <laughs> 아, 여기 헤딩 맛집이네. 아니 근데 호날두보다 헤딩을 더 잘하는데? <laughs>
때려야죠. 슛! 모든 관중이 기립합니다.
에휴.
아, 정말
아이스 버텼지만 패스 못했어요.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디아스 나이스.
공 떨어졌습니다. 연결받는 페드로 곤살베.
그래, 아니 디아스는 괜찮은 거. 디아스까지는 그 아까 좀 미끌거리긴 했지만 그래도 쟤는 사람인데
멘데스.
풀터백이라 그런가?
아, 패스 좋네요.
와.
수비 뚫어냅니다. 아, 패스 좋네요.
와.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아, 한 번 더 줄걸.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주인공이.
페드로 곤살베스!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그렇지. 아니 얘 ZD 왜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거 같지? 무과금에서는 밥 먹듯이 하는 건데 왜 7카로 본캐에서는 어?
버리네요.
잘 안 보여주는 건데.
거쳐갑니다.
포르투갈 계속 해야 되나? 마테우스 누니스 영입하면.
네, 아주 잘 끊어냈습니다. 아, 이제 공격으로 가야죠.
주앙 무테뉴 볼 터치합니다.
아니 근데 보면은 얘네 그 포르투갈 애들 중원 애들이 다 애들이 몸이 존나 약하더라. 얘 좀 특인가봐.
연결받는 페드로 곤살베스. 자, 마나파의 터치입니다. 측면 공간에서
우와!
바로 일어나죠. 저 밖에 득점을 잡고 있었습니다.
뭐 이 새끼 인자기임? 아니 하. 하.
플레이로 자, 마나파의 터치입니다.
야 이거 진짜 지렸어 이거. 근데 님들 와, 아니 얘 헤딩이 진짜 호날두 나가니까 개같이 부활.
공간에서.
Yeah, 2, 3, 4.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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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O, O, I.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side to side, left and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 side to side, left to